뭐야 이게? 이런 게 유행이야?
Hi.
뭐야? 있었네? 뭐 어제 늦게 들어왔냐?
아니, 칠칠 들어와서 바로 잤는데?
7? 하, 너도 뭐 이거 밈 따라하는 거냐? 헐, 거의 10시간을 잤네.
그래? 아휴, 어쩐지 푹 잔 것 같더라.
아 참, 너 오늘 알바 면접 있다고 하지 않았어?
응,
안 늦었어?
늦겠네.
뭐?
빨리 준비해야겠다.
뭐야, 저게 7이야? 엥? 뭐해?
그냥 있어.
꼴값 떨고 있네. 작작해라. 나 간다. 아, 너 알바 면접 본 거 어떻게 됐어?
떨어졌어.
왜?
몰라. 7분 늦었다고.
미친. 그러니까 빨리 준비하라니까. 빨리 준비해. 늦었다며.
난 괜찮아. 그럴 수 있지. 다른 데 보면 돼.
뭘 그럴 수도 있어. 너 왜 그래? 뭐 잘못 먹었냐?
나 괜찮아, 형. 가던 길 가.
맛이 갔네. 너 이상한 거 그만 따라해라. 아무튼 이따가 얘기해.
진짜 그게 유행인가?
뭐가?
칠가이.
칠가이?
응. 요즘 유행하는 밈이잖아.
아, 그 주머니에 손 꽂고 있는 멍멍이?
응. 느긋하고 여유롭다? 뭐 그런 것 같은데. 아니, 요즘 애들은 뭐만 하면 다 갖다 붙여. 내 동생도 나한테 뭐만 하면 칠칠거려.
참나. 그러니까 별게 다 유행이라니까. 느긋하고 여유롭게. 세상이 없던 세상인데. 정신없고 복잡한데 chill 좋아하시네. 참.
진짜 어이없지. 어? 근데 나 핸드폰 어디 갔지?
응?
잠깐만.
잘 찾아봐. 느긋하고 여유? 참. 요새 애들은 정신교육이 필요해.
아, 뭐야.
일어납니다. 빨리 일어납니다.
아, 뭐냐고.
본 조교 올빼미 몸에 있는 칠함을 빼겠습니다. chillguy 오늘부로 마칠 준비됐습니까?
아, 왜 그래.
대답하지 않으면 다칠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까?
아, 왜 그러냐고.
대답합니다. 7초 안에 대답합니다. 1, 2, 3, 7!
아, 알았어. 아, 그만해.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7 좋아하네. 진짜.
아, 진짜 어디 갔지? 어? 아, 지갑은 또 어디 갔어? 아, 진짜 못 살아, 진짜.
헤이, 칠칠치 못한 걸.
뭐야, 그게 왜 너한테 있어?
그러니까. 이걸 내가 왜 들고 있을까? 어, 왜?
저 안녕하세요. 그 핸드폰 주인분이 저희 카페에 핸드폰이랑 지갑을 놓고 가셔서요.
또요?
네?
아, 아니에요. 네, 제가 갈게요. 거기가 어디예요? 인정해. 뭘? 칠칠치 못한 걸. 이걸로 뭘 먹을까?
5만 원이면 괜찮네. 계속 뭐 잃어버릴 때마다 받아.
그러면 나 차도 샀을걸? 이게 한두 번이 아니니까 5만 원인 거지.
근데 내가 봤을 때 너희 누나 전혀 그렇게 안 보였는데.
그건 다 가식이지. 내가 핸드폰만 좀 오버붙해서 30번은 넘을걸?
아, 나 진짜 늦어서 어디 갔지? 아, 어디 간 거야? 또.
이거 찾아?
그게 왜 네 방에 있지? 아, 내가 오빠 주려고 뭐 찾아놓은 게 있는데? 잠깐만. 어딨지?
뭐?
핸드폰 어디 갔지?
우리 집 칠칠.
그래도 잃어버리진 않네.
뭘 안 잃어버려. 올해 지갑만 3번, 가방은 2번, 핸드폰만 늘 잃어버리는데 찾는 거고.
아, 동생 왔나 보다.
맨날 새로 사.
아유, 내 동생은 멀쩡해도 뭐 계속 사는데. 돈이 어디서 오는지.
어, 언니다. 이따 전화할게. 어, 왜?
나
또 뭐? 기다려. 내가 찾아줄게.
이건 왜?
자주 잃어버리는 거. 이게 다야?
응, 이 정도?
오케이. 칠칠치 못한 언니를 위한 동생의 선물. 짠!
이게 뭐야?
이건 언니 물건들에 다 붙여줄 거야. 이건 언니한테 다 묶어줄 거고.
아니, 야, 내가 무슨 초딩이냐? 아, 뭐 나를 뭘로 보고.
뭘로 보긴. 더하면 더했지. 칠칠치 못한 걸.
싫어, 나 안 해.
아니야. 네. 일로 와. 싫어! 일로 와. 일로 와.
아, 동생 왔나 보다. 아유, 내 동생은 멀쩡해도 뭘 계속 사는데. 돈이 어디서 나는지. 어, 그래.
줘.
넌 돈이 어디서 나서 이거. 뭐 샀어 또?
아, 노크 좀 해.
됐냐?
아, 이 박스들, 씨.
나가.
뭐 엄청난 걸로 샀나 보네. 뭔데 숨겨?
아, 나가라고.
너 돈 좀 아꼈어. 알바도 안 하면서 도대체 뭔 돈을 그렇게 사는 거야?
아, 또 잔소리. 다 알아서 해. 걱정 말고 나가.
너 진짜 엄마한테 이른다. 까부지 말고 좋게 말할 때 그만 사. 마지막 경고다.
나쁜 짓 하는 거 아니니까 신경 꺼. 형이나 좀 옷 좀 사 입어라. 돈 아껴서 뭐 할래? 아꼈다가 다 똥 되는 거야.
아, 참. 야, 내 옷. 아, 네가 요즘 덜 맞았지? 네가 뭐 갑부야?
형이 그렇게 안 꾸미니까 형 나이보다 더 들어 보이는 거야. 형 만나준 누나한테 감사하게 생각해.
이게 진짜.
난 영앤리치디 될 거야.
아, 까불고 있어.
찐따 새끼.
어?
아니야. 그 혼잣말.
마지막으로 말한다. 좋게 말할 때 다 정리해라. 내 눈에 걸리면 전부 다 당근에 팔아버릴 줄 알아.
아, 이걸 왜 팔아? 내 보물들을.
진짜 어이없다. 뭔 상관? 아, 우리 언니도 그런다니까. 아, 내가 릴스 찍는다고 하면 개무시해, 개오바야.
아, 그러니까 개오바야. 아, 뭐 어쩌라고 내 인생인데.
I've been here waiting, looking at him, trying to catch up, take it how you wanna take it. Left the place in panic, left to take another planet, left to make another statement. XG, baby, say the names right, spell it out so you can learn it. 'Cause metal ties when it's turning, 'cause metal fire when it's burning. Can tell we all made it work for us, made it, but we had to work for it. Work, work.
영앤리치. 포기할 수 없어. 아, 근데 이거 어디에다 숨겨놓지?
야, 원래 등잔 밑이 어둡잖아.
아! 어디 갔어?
뭐가?
아, 내 보물들 어디 갔냐고.
아, 혹시 내 침대 밑에 있던 거? 그건 네 거였어?
아, 그 장난치지 말고 어디 갔냐고.
난 모르지. 제 동생이 저한테 준 것들인데요. 제가 필요가 없어서. 자, 마음에 드시는 거 가져가세요!
야!
진짜 어이없다. 뭔 상관? 아, 우리 언니도 그런다니까. 아, 내가 릴스 찍는다고 하면 개무시해, 개오바야.
아, 그러니까 개오바야. 아, 뭐 어쩌라고 내 인생인데.
아, 뭐야.
너 또 올리려고 그러지?
아, 뭔 상관이야. 비켜.
찍지 마. 아니, 올리지 마라, 진짜.
아, 왜 그래. 비키라니까.
너 찍어서 올린 거 내 친구들이 다 봤대. 창피해 죽겠어. 하지 마, 진짜.
어쩔, 비켜. 반응 터졌나 보네. 괜히 부러우니까 그러지?
부럽긴. 너 춤도 못 추잖아. 그니까 하지 말라고. 집은 망신이야. 가문에 먹칠하지 말라고.
뭐? 가문의 먹칠?
스탑.
아, 놀래라.
삼각대.
뭘?
하지 마.
설마 나 따라온 거야 이거 못하게 하려고?
그래.
헐. 그럼 나 전화하는 것도 다 보고 있었네?
어, 너 삼각대 들고 나갈 때부터 따라왔는데. 계속 따라다닐 건데. 너 못하게.
그래, 해보자 이거지? 나 계속 찍어서 올릴 거야.
어? 쭈. 어디 간 거야? 뭐야? 뭔데? 이게 진짜.
누나 동생이랑 릴스 시작한 거야? 나도 껴주라.
뭘 껴줘? 무슨 일스?
완전 칠하던데? 같이 한 거 아니야?
뭐, 칠?
금방 또 올린 거.
뭐 또 올렸어?
야, 좋은 말로 할 때 영상 내려라. 아, 그리고 당장 나와.
싫은데. 사고부터 하시지.
아, 무슨 사과.
가문의 먹칠? 그게 동생한테 할 소리냐?
내가 뭐 틀린 말 했냐? 아, 영상 내리라고 당장.
아직 정신을 못 차렸구만.
당장 나와라.
누가 가문의 먹칠인데.